여러분은 지금 국민연금을 믿고 계신가요? 우리가 노후를 맡기고 있는 이 제도, 앞으로도 지금처럼 유지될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나도 언젠가는 연금 받겠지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정부는 국민연금 기금이 2055년쯤 고갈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한 세대가 넘게 남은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지금 당장 대비하지 않으면 손쓸 수 없게 되는 문제입니다. 국민연금은 세대 간의 약속입니다. 현재 일하는 세대가 돈을 내면 그 돈으로 지금 은퇴한 세대가 연금을 받습니다. 이걸 부과 방식이라고 부르죠. 하지만 이 방식은 다수가 일하고 소수가 은퇴한 사회에서만 작동합니다. 문제는 지금 대한민국은 그 반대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출생률은 세계 최저이고 고령화 속도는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아이를 낳는 사람은 줄고 은퇴하는 사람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가면 연금 기금은 쌓이기는커녕 점점 고갈되겠죠. 실제로 정부 예측에 따르면 국민연금의 수입보다 지출이 더 많아지는 적자 전환은 2041년, 기금이 완전히 바닥나는 시점은 2055년쯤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그 시점이면 지금 20대인 청년들은 겨우 연금 수령 연령에 도달하는 시기입니다. 즉, 평생 돈을 내고도 받을 수 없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이 문제는 결국 누구의 짐이 될까요? 연금을 일찍부터 받기 시작한 세대는 비교적 손해를 덜 봅니다. 하지만 지금의 2030세대, 그리고 아직 사회에 진입하지 않은 10대들은 연금을 내기만 하고 돌려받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연금 손해 세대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게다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연금 개혁은 반드시 누군가에게 고통을 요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보험료를 더 내라고 하면 지금 청년층이 반발하고 받는 돈을 줄이거나 받는 시기를 늦추면 지금 은퇴했거나 곧 은퇴할 세대가 반대합니다. 결국 정치권은 눈치만 보면서 결정을 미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미루는 시간만큼 미래 세대의 부담은 커지고 있죠. 해외는 어떻게 했을까요? 스웨덴은 인구 변화에 따라 자동으로 연금 수령액을 조정하는 자동 안정장치를 도입했고, 일본은 수급 시기를 점진적으로 늦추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독일은 개인연금과 공적연금을 조합해 복합적인 노후 보장을 설계했습니다. 우리도 선택해야 할 시점이 왔습니다. 보험료를 올릴 것인지, 수령 시기를 조정할 것인지, 아니면 개인이 준비할 수 있는 다양한 노후 자산 제도를 활성화할 것인지 말이죠. 중요한 건 지금 이 문제를 누구의 문제로만 떠넘겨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연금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세대 간 신뢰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앞 세대가 먼저 받았던 만큼 지금 세대도 나중에 받을 수 있으리란 기대가 있어야 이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지금 아무것도 바꾸지 않는다면 그 기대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무너진 신뢰의 대가는 지금의 10대, 20대, 그리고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미래 세대가 지게 될 겁니다. 우리는 이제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미래 세대의 짐은 과연 누가 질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그 짐을 지금부터 함께 나눌 준비가 되어 있는가? 지금까지 다시 상식이었습니다.